요리의 기본. 자, 오늘 오징어 다듬는 거 한번 기본적으로 보여드릴게요. 사시면 이런 식으로 줍니다. 원래 내장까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한번 갈라주시고 내장을 톡 떼어내면 이런 형태로 줍니다. 그래서 이런 형태로 받게 되면요, 우선 앞뒤로 모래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꺼끌꺼끌한 모래 같은 거 있는지 확인해서 이렇게 닦아주시고요. 오징어 같은 경우는 가운데 여기 오징어 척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징어 척추를 이렇게 제거해 주셔야 되고요. 참고로 여기 위에 끝까지 이렇게 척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잘 제거를 해 주셔야 나중에 먹을 때 열이 안 받습니다. 자, 여기 끝까지, 여기 척추 여기 끝까지 제거를 잘 해주시고요. 여기 달라붙어 있는 이런 게 이제 일종의 내장인데, 이게 신선할 때는 먹으면 맛있는 부위지만 신선하지 않을 때는 조금 찝찝한 부위이기 때문에 이런 거 날개들 제거해 주시고요. 다리 부분인데요. 다리에 여기 빨판 같은 거 묻어 있는 거 이렇게 쭈루룩 쭈루룩 내려주시면 좀 떨어집니다. 그래서 떨어지는 것들은 떨어뜨려 주시고 이렇게 빨판을 쭉쭉 떨어뜨려 주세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작업인데 여기 보시면 오징어의 이빨이 있는데요. 이거를 제거해 주셔야지 나중에 먹을 때 아프지가 않아요. 그래서 여기다가 손가락을, 두 번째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이렇게 쏙 튀어나옵니다. 세 번째 손가락을 집어넣으시면 굉장히 형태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보기가 안 좋죠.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원하는 대로 잘라서 오징어 사용하시면 됩니다. 요리의 기본 끝!